A, B, C, D의 합은 백이 번 문제. 수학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은 영. 이 말은 결국 A와 B가 동시에 영이 돼야 된다. A가 영 그리고 B가 영. 이 문제에서도 제곱 플러스 제곱이 영. 그렇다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가 영이고 x 플러스 y 플러스 이제트가 영이 돼야 하므로 일식과 이식을 연립해서 더하면 z는 마이너스 이엑스. 그래서 이를 일식에다 대입해서 y는 삼 엑스. 그래서 문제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, yz 플러스 y 마이너스 z 플러스 이를 다음과 같이 x에 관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면 앞서서 y와 z를 x에 관한 식으로, 그래서 식 전체를 x로 표현해주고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일, 이는 인수분해가 되므로 사 엑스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. 따라서 A, B, C의 합, C, D의 합은 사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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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합은 칠이 됩니다.